일요일 날 실시간 촬영을 하고 한 이틀 만에 보는 것 같아요. 일요일 날 지금 생각해 보면은 진짜 너무 더웠습니다. 그날 제가 여러분들 영상이 깨져 있으면은 파이널 5회분은 제가 재촬영하겠습니다라고 했는데 보니까 영상이 정상적으로 복구가 되었어요. 그래서 순차적으로 오늘은 파이널 제6회 도로교통법규 볼 수 있을 텐데요. 그 전에 한 가지 당부드리건데, 여러분들 시험 치는 당일이나 전날 같은 경우에 어느 정도 여러분들 공부가 되어 있으시다면은 제 기본서 1장부터 14장 매일 앞장마다 매 앞장마다 한눈으로 보는 출제 경향, 제가 핵심 요약을 정리해 놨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핵심 요약을 정독해서 읽어보니까 1장에서 14장 약 한 25분 내외가 걸려요. 그래서 어느 정도 공부가 되어 있으신 분들은 시험 치기 전에 한눈으로 보는 출제 경향 핵심 요약 빠지지 말고 챙겨보고 가시라. 문제 1번 봅시다. 다음 보기에 ABC 갈로 안에 차례대로 들어갈 알맞는 말은 그랬네요. 어린이 통학버스를 운영하는 사람은 어린이 통학버스 나왔기 때문에 막 갈로 안에 들어갈 사람은 뻔할 뻔짝 아니겠습니까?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얘기하고 답변해야 되는 거. 어린이 통학버스니까 9인승 이상. 누구한테 신고합니까? 경찰서장한테 신고하고 어린이 통학버스니까 일시정지를 해야 되겠네요. 그 다음에 어린이 통학버스 교육시간 공식이 3, 2, 3. 신규 교육 2년마다 정기교육 3, 2, 3 숙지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어린이 통학버스를 운영하는 사람이나 운전하는 사람이 어린이 통학버스 운전자 및 운영자 등의 의무 또는 보호자가 동승하지 아니한 어린이 통학버스 운전자를 위반하거나 어린이 통학버스 운전자 및 운영자 등의 의무 또는 보호자가 동승하지 아니한 어린이 통학버스 운전자의 의무를 위반하여 어린이를 죽거나 다치게 하는 사고를 유발할 때에는 어린이 교육시설을 감독하는 주무기관의 장에게 그 정보를 제공할 수 있다 그랬는데, 여기서 여러분들 그 사고의 그 정보는 뭐냐? 사고 유발자의 성명, 주민번호, 사고 일시, 장소, 위반 항목, 그 다음에 차의 등록번호를 여러분들 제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린이 통학버스 그랬으니까 A에 들어갈 알맞는 말은 여러분들 경찰서장이 되겠네요. 두 번째 봅시다. 대중교통수단으로 이용하기 위한 자율주행 자동차가 나왔다고 그죠. 이 자율주행차 같은 경우에는 2019년 하반기 경기도에서도 선지에 언급되어 있죠. 연구 시험 목적으로 운행하기 위해서 누구한테 임시 운행 허가를 받아야 되겠습니까? 국토부 장관의 임시 운행 허가를 받은 자율주행 자동차는 일반 도로에서 여러분들 전용차로 갈 수 있죠. 그래서 B에 들어갈 알맞는 말은 국토부 장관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C는 도로에서의 위험을 방지하고 교통의 안전과 원활한 소통을 확보하기 위해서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구간에는 구간을 정해서 차마 또는 노면전차, 보행자의 통행을 금지하거나 제한할 수 있는 자는 누구라고요? 구간을 정하는 자는 누구라 그랬습니까? 지방청장이죠. 그래서 A는 경찰서장, B는 국토부 장관, C는 구간 그랬으니까 지방청장. 1번의 정답은 몇 번? 1번 되겠습니다. 문제 2번. 다음 중 보호구역에서 AM80부터 PM80까지의 위반사항 중 부과되는 벌점으로 잘못된 것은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속도 위반 과속 같은 경우에 시속 60km 초과는 여러분들 60점입니다만은 어린이 보호구역이니까 2배에서 120점이 맞네요. 선지 3번 볼까요? 20초가 40 이하 같은 경우에는 벌점은 15점입니다만은 보호구역이니까 곱하기 2배에서 30점이 맞고, 보행자 보호 불이행도 여러분들 벌점 10점입니다만은 보호구역이니까 곱하기 2배에서 뭐 벌점이 20점 맞네요. 어린이 통학버스 특별보호 위반, 여러분들 보호구역이라고 해서 더 가중되는 벌점 없습니다. 원래 30점이 맞습니다. 여러분들 더 가중되는 벌점 위반 항목이 대표적으로 어떤 거 있습니까? 신호위반 있죠. 신호위반은 승용차는 6만원, 승합차는 7만원, 벌점 15점인데 보호구역이니까 2배니까 보호구역에서 신호위반하면 벌점 몇 점이다? K! 벌점 30점입니다. 그래서 해당 사항 없는 것은 어린이 통학버스 특별보호 위반, 보호구역에서 위반했더라도 원래 기존의 벌점 30점은 그대로 가는 겁니다. 됐습니까? K! 문제 3번 볼 수 있도록 합시다. 다음 중 도로교통법 49조 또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기본서 113쪽에서 117쪽에 보시면은 49조 모든 운전자의 준수사항, 50조 특정 운전자의 준수사항 나오거든요. 작년에 거의 전지역에서 출제가 됐기 때문에 우리 기본서 49조, 50조 꼼꼼히 숙지를 하시라. 자, 모든 차 노면전차의 준수사항이라고 볼 수 없는 것은 그랬네요. 1번에 운전자는 안전을 확인하지 아니하고 차 또는 노면전차의 문을 열거나 내려서는 아니되며 동승자가 교통의 위험을 일으키지 아니하도록 필요한 조치를 취할 것. 49조 1항 7번째 여러분들 이 내용이 있죠. 동승자를 위한 안전을 위한 조치 위반입니다. 승용승합 3만원이고요. 2번에 도로에서 자동차 등 노면전차를 세워둔 채 노상에서 시비다툼이다. 그죠? 승용차는 4만원, 승합차는 5만원, 벌점 몇 점? 벌점 10점. 모든 운전자의 준수사항 맞습니다.
그 다음에 자동차의 운전자는 자동차를 운전할 때 좌석 안전띠를 매며 모든 좌석의 동승자에게도 좌석 안전띠를 매도록 할 것. 모든 차 노면전차의 준수사항이 아니고 이미 정답이 나와버렸습니다. 특정한 자동차 운전자의 준수사항이다, 그죠? 자동차나 이륜차나 원동기 장치 자전거, 자전거는 뭡니까? 제50조 특정 운전자의 준수사항이 되겠죠. 그래서 3번 같은 경우에는 모든 차 노면전차 운전자의 준수사항이 아니고 50조 특정 운전자의 준수사항. 정답은 3번 되겠네요. 안전띠 미착용 운전자 같은 경우에는 범칙금 3만 원 부과됩니다. 4번에 교통단속용 장비의 기능을 방해하는 장치를 한 차. 여러분들 불법 부착 장치 차 운전 같은 경우에는 승용, 승합, 범칙금 2만 원 부과됩니다만은 교통단속용 장비의 기능을 방해한다 그랬습니다. 그건 여러분들 사안이 심각하잖아요. 단순히 불법 부착 장치 차는 여러분들 범칙금 2만 원 맞습니다만은 교통단속용 장비의 기능을 방해한다. 이거는 여러분들 사건이 큽니다. 범칙금이 아니고 뭐 형사처벌 대상자죠. 6개월 이하의 징역, 200만 원 이하의 벌금 구류에 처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1번, 2번, 4번은 뭐 모든 차, 노면전차 운전자의 준수사항이고 3번은 뭐 안전띠 미착용, 착용 같은 경우에는 50조 제1항, 쉽게 말해서 뭐 특정 운전자의 준수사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문제 4번. 제12장 보칙의 요 내용이 나오죠. 다음 중 시군 공무원이 현장에서 위반행위 운전자에게 출석 고지서를 여러분들 발급할 수 있는 경우가 제가 세 가지 있다 그랬어. 전용차로 통행금지 위반, 그 다음 뭡니까? 긴급차 양보 일시정지 위반, 그 다음에 각종 주정차 관련 위반은 뭐 시군구 공무원이 전용차로 막고, 긴급차 양보 의무 위반 맞고, 주정차 금지 위반 맞고, 이 1, 2, 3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누구한테 통보한다고요? 경찰서장한테 통보를 하죠. 그래서 이 운전자가 진짜 위반한 거 맞네? 그럼 여러분들 딱지 끊어야 되겠죠. 쉽게 말해서 뭐 통고 처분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보행자 통행방해 또는 보호불이행은 시, 군, 구 공무원이 출석 고지서를 발급할 수 있는 경우라고 볼 수 없습니다. 한 번 더 1번, 2번, 3번 같은 경우에는 시, 군, 구 공무원이 출석 고지서를 발급한다. 누구한테 일러 바친다? 서장 아저씨한테 일러 바친다. 서장은 위반 행위가 확인되면 뭐 20만 원 이하의 벌금, 구류, 과료, 통고 처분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네요. 문제 5번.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 대한 내용이다. 그죠? 다음 중 우선 지급해야 할 치료비 외에 손해배상금의 범위를 옳게 설명한 것은 단서가 뭡니까? 부상. 다쳤으니까 여러분들 일 못하잖아요. 부상의 친구가 일을 못한다, 일을 쉰다. 친구가 누구라 그랬습니까? 휴업. 휴업 손해액이다. 그죠? 그래서 산출한 위자료 전액과, 그렇죠. 휴업 손해액의 100분의 50에 해당하는 금액. 부상이니까 휴업 손해액 친구. 바로 여러분들 정답 1번입니다. 자, 선지 3번에 보시면은 상실 수익의 친구가 누구라 그랬습니까? 후유 장애. 친구 누구? 상실 수익에게 산출한 위자료 전액과 상실 수익의 100분의 50에 해당하는 금액은 뭐? 후유 장애인 경우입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5번에 부상 그랬으니까 친구 누구? 휴업. 휴업 손해액의 100분의 50에 해당하는 금액이 되겠네요. 오늘은 비가 와서 날씨가 좀 낫습니다. 문제 6번. 다음 중 벌칙이 가장 중한 두 개를 골라라 그랬다. 그죠? 공동위험행위 그랬네요. 여러분들 제가 하고 실시간 할 때 2년 500 전문학원이나 공단이 대가를 받고 거짓으로 확인증을 발급하면 대단히 위험한 행위라 그랬죠. 2년 이하의 징역 500만 원 이하의 벌금이네요. 보험회사가 정당한 사유 없이 서면 발급하지 아니했다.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기본서에 보시면은 제가 1년 300이라고 했죠. 운전면허를 받지 않은 사람, 쉽게 말해서 무면허나 무면허에게 운전시킨 고용주도 똑같이 여러분들 1년 300이네요. 교통단속용 장비의 기능을 방해하는 장치를 한 차를 운전한 사람 6개월 이하의 징역 200만 원 이하의 벌금 구료입니다. 이 보시면은 교통안전교육을 받지 아니하거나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사람에게 확인증, 교육 확인증을 발급한 사람은 역시 여러분들 2년 이하의 징역 500만 원 이하의 벌금이죠. 그래서 문제에서 벌칙이 가장 중한 두 개를 골랐다. 보기 중에 가장 중한 벌칙이 2년 500 아닙니까? 그래서 A, 그 다음에 중한 게 E. 정답 몇 번? A, E. 정답은 여러분들 4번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주는 알아듣겠어? 7번. 다음 보기 1과 2를 읽고 갈로 안에 차례대로 들어가라 알맞는 말은 그랬네요. 보기 2 봅시다. 도로교통법 시행규칙 제88조가 여러분들 임시운전증명서죠. 그죠? 임시운전증명서 여러분들 유효기간은 20일입니다. 20일이니까 B다. 그죠? 이내로 하며 운전면허 행정처분, 쉽게 말해서 취소나 정지처분 먹으면 최대 40일까지 주죠. 40일이 D입니다.
할 수 있다. 다만 경찰서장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그 유효기간을 1회 한해서 연장할 수 있죠. 1회가 2입니다. 한해서 며칠 이내 20일 이내 범위 내에서 연장할 수 있죠. 20일이니까 B입니다. 순서대로 그러면은 B, D, E, B, B, D, E, B. 정답은 여러분들 2번 되겠네요. 다시 임시운전증명서의 유효기간은 20일이다. 취소나 정지 처분 경우에 최대 40일, 1회 20일 연장 가능하다. 이렇게 숙지하시면 됩니다. 문제 8번. 자동차 등과 노면전차의 속도에 대한 설명으로, 속도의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그랬네요. 일단 여러분들 고속도로에서는 무조건 최저속도, 편도 1차건 편도 2차 이상 간에 고속도로의 무조건 최저속도는 제가 얼마다? 50이라고 말씀드렸죠. 편도 1차로 고속도로의 최고속도는 여러분들 60이 아니고 80km다, 그죠? 틀린 것을 고르라 그랬으니까 바로 선지 1번이 나오네요. 편도 2차 이상의 일반도로의 최고속도는 80이고 편도 1차로 일반도로의 최고속도는 60이죠. 편도 2차로 고속도로에서 최고속도는 100km인데 특수차, 위험물차, 건설기계의 최고속도는 80km 맞고 자동차 전용도로, 여러분들 귀 또 딱지 나오죠. 자동차만 다닐 수 있도록 설치된 도로 더 이상 잊어버리지 않을 겁니다. 최고 속도는 얼마? 90. 최저는 얼마? 30. 그래서 선지 2번, 3번, 4번은 다 맞는 얘기가 되겠네요. 문제 9번. 정차 또는 주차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1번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 자체가 한 문제고 지역에서 너무 많이 시험 문제 나왔다 그랬죠. 경찰서장, 도지사, 시장 등은 차를 견인한 때부터 24시간의 경과에도 차를 인수치 아니할 때는 등기 우편으로 통지하는 내용, 차의 등록번호, 차종, 그 다음에 제 차가 위반해서 1개월 동안 보관하고 있어요. 위반 장소, 보관 일시 장소를 해당 차의 사용자 또는 운전자에게 어떠한 방법으로 등기 우편으로 통지한다 그랬습니다. 1번은 맞다 그죠? 2번에 주정차 단속 담당 공무원의 제복의 종류, 제복을 만드는 방식, 제복의 지급 등에 필요한 사항은 해당 지자체 조례로 정하되 제복을 만드는 방식에 대해서는 미리 누구랑 협의해야 됩니까? 지방청장과 협의를 하고, 여러분들 시행령에는 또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죠. 주차, 정차, 단속 업무 시 제복을 착용할 수도 있다가 아니고 착용하여야 한다라고 명시되어 있죠. 2번도 맞는 말이네요.
3번 봅시다. 소방기본법 제10조 소방용수시설 비상소화장치로부터 몇 메타? 5m 이내가 정차 및 주차금지 장소죠. 곳으로부터 9m 지점, 이미 여러분들 5m를 벗어났기 때문에 정차 및 주차 금지 장소이다가 아니고 주정차 금지 장소라고 볼 수 없죠. 왜? 소방용수시설 비상소화장치로부터 몇 메타? 5m 이내가 여러분들 주정차 금지 장소이기 때문에 3번은 틀렸네요. 여러분들 주정차 금지 장소 5m가 나왔으니까 여러분들 제가 10m는 제가 이렇게 숙지하라 그랬잖아요. 어떻게? 버스 아저씨가 건널목을 안전하게 횡단했습니다. 아저씨 너무 착합니다. 아저씨는 10점 만점에 10점. 버스 정류장, 건널목 가장자리, 안전지대, 횡단보도로부터 몇 메타? 10m 이내가 뭐? 주정차 금지 장소입니다. 다시 버스기사 아저씨분이 건널목을 안전하게 횡단했으니까 10점 만점에 몇 점? Good! 10점입니다. 4번 경사진 곳에서 정차하거나 주차, 경사진 곳에서 주정차 위반, 승용차는 4만원, 승합차는 5만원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2019년 경북의 선지에서도 한번 나왔던 문제입니다. 경사진 곳에서 주정차할 때는 자동차의 운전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고임목을 설치하거나 조향장치를 도로의 가장자리 방향으로 돌려놓는 등 미끄럼 사고의 발생을 방지하기 위한 적절한 조치를 취해야 된다. 여러분들 갈로 안의 내용도 중요합니다. 도로 외 경사진 곳에서 정차하거나 주차한 경우를 여러분들 제외하는 것이 아니고 도로 외 장소도 여러분들 주목할 만한 사실이 포함한다는 거. 됐습니까? 오케이? 6회 파이널 끝으로 문제 10번 봅시다. 보기는 어린이 통학버스와 관련된 위반 행위 및 행위자의 과태료에 대한 내용이다. 과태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번 시간에 한 번 더 말씀드렸죠. 보기에서 과태료가 가장 많이 부과되는 것은 어린이 통학버스 과태료 관련은 여러분들 어떻게 3, 6, 8, 30 이렇게 숙지하라 그랬죠. 어린이 통학버스 관련 여러분들 제일 나쁜 놈이 뭡니까? 도로교통법에 뭐라고 명시가 되어 있어요? 어린이 통학버스를 운영하려는 사람은 경찰서장에게 신고하고 신고 증명서를 발급받아야 되겠죠. 어린이 통학버스를 신고하지 않고 운행하는 운전자, 쉽게 말해서 어린이 통학버스를 신고하지 않고 운행하는 운전자가 제일 나쁜 놈이네요. 과태료 30만 원이고 최고 덜 나쁜 놈은 뭐? 신고를 했어. 근데 깜빡하고 신고증명서를 차 안에 비치 안 했어. 신고증명서를 비치하지 아니한 사람은 3만 원이고요. 6만 원은 뭡니까? 제가 안전띠라고 말씀드렸죠.
어린이 통학버스 운전자는 어린이나 영유아에게 안전띠를 매도록 해야 됩니다. 그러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과태료 6만 원이고 8만 원은 뭡니까? 안전교육이죠. 어린이 통학버스 안전교육을 받지 아니한 사람이나 어린이 통학버스 안전교육을 받지 아니한 사람에게 운전을 시킨 운영자의 과태료가 얼마? 8만 원. 그래서 3, 6, 8, 30. 제일 나쁜 놈이 뭐? 어린이 통학버스를 신고하지 않고 운행하는 운영자. A부터 볼까요? 어린이 통학버스에 탑승한 어린이나 유아의 좌석 안전띠를 매도록 하지 아니한 운전자. A는 과태료가 6만 원. B 봅시다. 안전교육 받지 않았다 그랬으니까 과태료 얼마? 과태료 8만 원. D 봅시다. 신고증명서를 갖춰두지 않았다. 요거는 애교 있게 과태료가 3만 원. 그래서 가장 중한 과태료 그랬으니까 A, B, C 중에 어린이 통학버스를 신고하지 않고 운행하는 운전자. 정답은 3번. 한 번 더 어린이 통학버스 9인승 이상 일시정지. 누구한테 신고? 경찰서장. 안전교육은 323, 323. 2분 뒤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